안녕하세요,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 바로 아이폰 십이 미니입니다. 아이폰 십이도 있고 십이 맥스인가? 프로인가도 있는데 굳이 미니를 선택한 이유, 지금 미니 궁금해서 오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무게 때문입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의 공식 무게는요, 백삼십삼 그램입니다. 백삼십삼 그램. 저울을 가져와 봤거든요. 네, 이걸로 한번 재보려고 하는데 에스이, 이것도 역시 제가 쓰던 건데 아, 무게에서는 정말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백십삼 그램. 와, 진짜 가볍습니다. 너무 가볍고 그립감이 좋아서 계속 쓰고 싶었지만 워낙 옛날 거다 보니까 카메라 화질, 배터리 성능이 진짜 참을 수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제 건 아니고 아내 건데 아이폰 십일 프로인 것 같아요. 무게를 재보면, 이야, 무게 역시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에다가 케이스까지 씌운다? 어, 그럼 이백 그램 훌쩍 넘어가겠죠? 자, 그리고 대망의 아이폰 십이 미니 무게는 과연 백삼십삼 그램일지? 백사십사 그램? 요거 커버를 하나 붙였어요. 카메라 커버. 자, 그리고 네, 씬 커버 하나 제가 또 따로 구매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예, 이것도 십이 그램. 오, 그래서 총 합치게 되면 백오십육 그램 이나 되네요. 제가 기대했던 무게는 아니긴 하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스마트폰들에 비해서는 훨씬 가볍다는 거. 산책을 하면서 이걸 들고 다녔었는데 그냥 일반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들은 주머니에 넣으면 주머니가 좀 이렇게 처지는 느낌이 있어요. 무게가 상당한 게 느껴지고, 야, 이거 떨어뜨리면 어떡하지라는 느낌이 드는데 아이폰 십이 미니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손에 싹 들어오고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는 크기이다 보니까 무게감이나 부피감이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제가 자기 전에 누워서 이렇게 스마트폰을 많이 하는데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이게 핸드폰이 무거우니까 계속 이렇게 가까이 와요. 그러다 보니까 눈도 아파지고 손목도 이렇게 한 손으로 버티고 있기에는 여기에 많이 무리가 갑니다. 그러면 가장 좋은 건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쓰지 않으면 됩니다. 우리 같은 중독자들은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폰을 좀 가벼운 걸로 바꿔봤는데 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이폰se 가장 가볍고 휴대하긴 너무 좋았었거든요. 제가 군 시절에도 이걸 썼었는데 군복 주머니에 그냥 이런 식으로 넣고 다니고 그냥 이렇게 쏙 빼서 쓰기 너무너무 좋았었거든요. 근데 단 한 가지 아쉬웠던 게 타이핑할 때 너무 오타가 많이 나요. 보통 네, 이런 식으로 타이핑을 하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리뷰머신입니다. 아, 진짜 답답해서 못 쓰겠어요. 너무 불편했었는데 네, 아이폰 미니 제가 반나절 동안 써본 결과 오, 괜찮습니다. 오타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리뷰머신입니다. 오, 보셨죠? 연습한 거 아니에요. 지금 그냥 막 대충 쓴 겁니다. 네, 지금 두 개를 놓고 비교하면요, 둘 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근데 일단 그 크기 자체가 높이도 지금 크고요, 좌우 화면이 훨씬 넓다 보니까 타이핑할 때도 크게 무리 없이 칠 수 있었습니다. 두 손으로 쳐도 그렇게 작지 않고 한 손으로 치기에도 그렇게 넓지 않은, 딱 괜찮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저는 최신 스마트폰 좋아하긴 하고 관심은 많이 갖는데 그렇게 바로 구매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워낙 비싸니까 그렇게 구매하기 어려운데 파이브지 요금제를 아무리 홍보해도 사람들이 엘티이에서 파이브지로 안 넘어왔다고 해요. 워낙 요금제가 비싸다 보니까.
근데 아이폰 십이가 나오자마자 파이브지로 우후죽순 넘어왔다고 합니다. 굳이 통신사에서 파이브지 요금제를 홍보하는 돈을 그쪽으로 쓰지 않고 요 돈을 아이폰 십이 구매하는 지원금으로 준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오늘 굉장히 싸게 구매했어요. 삼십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스마트폰 헤비 유저는 아닙니다. 스마트폰 중독자긴 하지만 이걸로 뭐 게임을 한다든지 정말 프로페셔널한 기능을 막 기대하면서 그걸 연구하고 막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가장 자주 쓰는 기능 위주로 한번 리뷰를 해보면 카메라 어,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어, 좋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인물 사진 모드, 오, 굉장히 네, 제가 핸섬하게 좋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셀카를 전 그렇게 자주 찍지 않거든요. 저는 풍경 사진 많이 찍고 그런데 어, 색감은 일단 좋습니다. 색감 표현력은 좋고요. 기존에 제가 쓰던 갤럭시 에스 텐이 저는 조금 더 카메라에 가까운 카메라인 것 같아요. 아, 물론 전문가가 아닙니다. 전 절대 전문가가 아니에요.
갤럭시 에스 텐 필터를 모두 끄고 촬영 중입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 전면 카메라로 촬영 중입니다.
역시 전면 카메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네, 지금은 아이폰 십이 미니 후면 카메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 후면 카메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네. 후면 카메라도 그렇고 전면 카메라도 그렇고 아, 정말 좋다라는 느낌 별로 안 듭니다. 카메라 좋은 걸 쓰려면 십이나 십이 프로 정도 가주는 게 맞겠죠? 근데 뭐 그냥 이렇게 일상사진 찍고 라이트하게 인스타그램에 딱 올리는 정도다, 그런 정도면은 뭐 충분히 괜찮은 화질인 것 같아요. 요즘 아이폰들은 이렇게 둥글둥글하죠? 이번 아이폰 이렇게 플랫하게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제가 손이 워낙 건조해서 뭔가를 잘 떨어뜨리는데 둥글둥글한 스마트폰은 진짜 그냥 쏙 하고 빠져요. 근데 이런 플랫한 디자인은 손에 딱 걸려서 그런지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떨어뜨릴 위험이 확실히 덜한 것 같아요. 이번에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다 이렇게 플랫하게 나왔죠? 이렇게 네모네모하게 각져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크기가 이렇게 딱 한 손에 들어온다는 거, 손이 그렇게 크지 않은 사람으로선 굉장히 만족스러운 크기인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가격도 그렇고 무게도 그렇고 디자인도 마음에 드는데 바로 느껴지는 아쉬움이 하나 있습니다. 스피커가 너무 구려요. 소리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거의 모든 독감 바이러스를 커버할 수 있는 신약 치료제를 개발했다.
제가 좋아하는 슈카님 영상인데
진짜? <laughs> 거의 모든 독감, 야, 이게 설마 그 사가 뭐 삼가 그거 얘기하는 건 아니겠죠? 저 무식해서 모르겠는데 삼가 예방주사 맞고 사가 예방주사 맞잖아. 그거 설마 오가 개발했다 뭐 이걸 갖고
소리를 최대로 키워봤는데요. 어, 소리가 깨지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 아, 요즘 스마트폰인데 소리가 깨지다니. 근데 소리가 그렇게 썩 듣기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갤럭시 에스 텐 쓸 때는 제가 그 스마트폰으로 음악도 좀 자주 듣고 왔다 갔다 하면서 팟캐스트 들었었는데 어,
크게 얘기는 안 하시겠지? 하여튼 뭐 그런 상황인데 아직 완성을 못했다.
어...
왜냐? 세계적으로 팬데믹.
어떤 스피커가 들어가는지 어떤, 네, 뭐 잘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스피커 성능은 좀 아쉽다는 거. 어, 그것 말고는 지금 일단 크게 아쉬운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리뷰도 아니죠. 아직 반나절밖에 안 써봤으니까 그냥 언박싱 느낌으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일단 가격이 싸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좀 무게 때문에 스마트폰 바꾸는 걸 좀 고려해 보셨던 분들은 지금 구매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가볍진 않은데 어, 그 덕분인지 우려했던 만큼 그렇게 오타가 많이 나거나 화면이 너무 작아 보이거나 하진 않는다는 거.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